자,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카인TV의 아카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오늘 학교에서 알뜰시장 놀이를 했는데 영어 교실에서 근데 알뜰시장 놀이에서 이 깐지나는 화약 비비탄총을 구했습니다. 이게 3,000원으로 샀는데 이게 멋지더라고요. 이건 뺐다 꼈다 할 수 있고 이게 열립니다. 이건 제가 미리 총을 넣어둔 거고요. 총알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하나 뗀 겁니다. 자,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고, 아짜, 껴주면, 그리고 오늘 게스트 느티님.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자, 하던 말 먼저 마저 하고 제가 또 할 말이 있습니다. 이렇게 깨우고 깐지나게 <coughs> 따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딱 이렇게 딱 영화에서 보면 이게 딱 이렇게 올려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어?
천천히.
<coughs> 다시 껴주도록 하죠. 자, 여기로 쏙, 쏙, 쏙. 이걸 갖고 오늘 강도 실험도 해보고 지금 한번 쏴보기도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소식이 하나 있는데 제가 지금 좀 아파요. 거기서 계단에서 역항 정도를 한 번에 점프를 했는데 지금 여기에 금이 갔어요. 금이. 그래서 깁스를 하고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붕대랑 <laughs> 지금 이렇게 있고, 저는 감기에 걸렸습니다. 저는 약간 약한 감기인데 지금 느티님은 지금 좀 심하게 감기에 걸려가지고 몸 상태가 지금 안 좋으세요. 그래서 그래도 한번 영상 한번 찍는 건 괜찮지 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력 실험과 얼마나 스파크가 일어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쏟아보면 안 나올 때도 있는데 그럴 땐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here we go! 여러분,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 우드락 보이시죠? 우드락. 요거. 이게 지금 표적입니다. 표적. 표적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각도로, 요 정도가 딱 좋죠. 근데 요 정도는 좀 하기가 좀 애매해가지고요.
이 보이니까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고. 아, 딱 여기가 이렇게 좋겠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근데 이렇게 하기가 좀 애매해가지고. 어이구, 이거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약간 초보여가지고. 제발, 제발. 아니, 아니. 아! 이걸로, 이렇게 약간 걸쳐봅시다. 으아, 자. 오, 완벽합니다, 완벽합니다.
완벽.
Great!
Great.
그러면 일단 시범용으로 지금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약간 가까이서 이번엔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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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대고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. 깜짝아! 아, 스파크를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스파크가 엄청납니다. 엄청. 여기 위력은 어느 정도 위력은 약하긴 한데 근데 소리 어디요?
위력이, 위력 여기
여기 위력 보시나요? 약간 비스듬히. 아, 어쨌든 여기 깨졌습니다.
안 보인다.
깨졌어 지금. 아, 귀, 아, 지금 엄청 깨졌습니다 지금. 아, 지금 여기 스파크를 좀 보여드릴게요. 스파크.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. 아, 잠깐. 이게 각도 잡기가 또 어렵네요. 여기. 스파크를 보셔야 됩니다. 스파크. 3, 2, 1. 안 나오네요. 깜짝아! 아, 보이지는 않지만 되게 셉니다. 어쨌든. 아, 귀땡이가 아직 귀땡이라 진짜. 아. 소리가 그냥 삥 소리가 납니다 지금.
그래서 삐 사람이 죽고 있어.
어우, 야. 어쨌든 지금 완전 셉니다. 지금 안 보이는 여러분들도 많겠지만 위력이 엄청납니다. 이렇게 쏴보면 <laughs> 아니겠죠? 여기야, 여기 보시면 봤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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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스파크가 딱 일어나면서 여기 보이시죠? 연기까지 나고 깐지가 납니다. 아니, 소리가 약간 좀 세도 깐지 철철이네요. 깐지가 그냥 이거 위력은 별로 안 세지만 깐지 엄청나고 지금 좀 <coughs> 어쨌든 여러분들 비비탄 총은 역시 위험합니다. 지금 그러면 이걸 사람한테 쏘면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굿바이.